안녕! <웃음> 어? <웃음> 별을 만들어봐요! <laughs> 이거 꽤 무겁네 <laughs> 겨우 시간 맞췄다 망원경을 여기 세우면 별이 아주 잘 보일거야 <laughs> 이상하다. 오늘 날씨 맑다고 그랬는데. 어, 안 돼. 설마 오늘 밤에 비가 오는 건 아니겠지? 그러는 우산도 준비 못 했다고. 어? 어이고. 어유, 놀래라. <laughs> 저녁 먹을 시간이 됐구나. 유후. 음, 음. 음 이거 맛있겠는 걸. 쯧. 음. 아, 음. 구름 음, 음, 음. 먹고 선물 만들자 구름 먹고, 먹고 선물 만들자 구름 먹고 선물 만들자 어? 뭐야 너희들 왜 이러는 거야 안돼 안돼 선물을 만들려면 저런 걸꼭 먹어야 해. 배고파. 배고파.

괜찮고 말고 음, 이게다 어, 뭐야? 아, 하늘의 별을 관찰하려고 망원경을 준비하는 중이었어뭘 관찰한다고? 저 하늘의 별 e n i o u s 오늘 밤은 아주 특별한 밤이될 거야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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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축하 u s 이 ingenious. 이 i n g e n i 이다 내가 전화 돌릴게 <laughs> 와 저기 좀 봐, 내가 제일 좋아하는 별자리야. <laughs> 자 너희들도 차례대로 한번 봐. 안 보이는데? 뭐? 배고파, 물고기 아마 네가 잘못 봤을 거야. 어디 봐? 어? <웃음> <웃음> 제일 좋은 별들이 다 사라지고 말았어. 걱정 마, 크라. 우리가 별을 다시 찾아줄게. 하나도 빠짐없이 다. 그래. 음? 뭔가 방법이 있을 거야. 그렇지, 디보? 음. 우 음. 우리가 별을 만들어서 하늘에 달은 게 어떨까? 정말 좋은 생각이야. 난커다란 별. 하지 씨야. 멋지 멋지 예쁜 별. 정말 만들 수 있을까? 물론이지. <laughs> 내가 도와줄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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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조심해, 로. 그러다가 뻥 터지겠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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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터지지만 않았으면 아주 큰 별이 됐을 텐데. 음, 어허. <laughs> <laughs> 너도 해봐, hello. I don't know 내가 <응>? 좀도와 줄까? <laughs> 마침 잘했어, 디보 반짝이 응. 뿌리는 것좀 도와줘 <laughs> 너도 완성이야. <laughs> 크로 거의 다돼 가? 응, 다돼 가. 내가 좀 도와줄까? 아니, 괜찮아. 그러갈래. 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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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 정말 좋다 과자 굽는 거야 맞아 별 모양 과자를 굽고 있어 이걸 하늘에 달 거야 우와 맛있겠다 <laughs> 어? 아니 내 말은 멋있겠다고 고마워 디보 모두 준비됐니 아됐어 준비 완료 다 돼야 좋아 시작하자. 안 되겠어. 우리 별을 어떻게 저 높은 하늘에 붙이지? 우리가 하늘로 날아올라서 별을 붙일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원하는 게 있으면 주문을 외워 봐. <laughs> 그래, 띠딩 버딩 디버디바딩! 안녕, 안녕. 내 이름은 디보. 선물이 받고 싶 있네. 이쪽에 주문을 손을 디보 선물을 지 이름은 디보 선물을 이렇게 주문을 외워봐 디딩버딩디디딩 헤이, hey, 얘들아 선물을 원할 땐 이렇게 말해 디딩, 딩디보디버딩 원하는 게 뭐야? 나한테 말해봐. 우리 손으로 밤하늘에 별을 붙이는 거. 딩딩딩딩디보디보디선물딩딩딩딩딩딩 <laughs> 디보디, 이렇게 주딩딩외딩딩딩딩딩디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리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 <laughs> 와! 와! 예! 이걸로 하니까지 뛰어오르면 되겠다 아니날 어? <일> 어? <어엉>? 어? 어? 네! 네, 준비됐니? 네, 아 자, 그럼 출발! 어 <laughs> <laughs> 짜잔. <웃음> 헬로. 준비됐니? 어, 응, 난 풍선 별을 세 개나 응? 준비했어. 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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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두 개가 됐네. 크루? 너 어때? 아, 조금 떨려 제자리에 잘 붙일 수 있을지 걱정이야. 힘내, 크루. <laughs> 넌할수 있어. <웃음> <웃음> 와우, <시뮬물> 정말 재밌다. 애니, <심 unlikely> 이번엔 네 차례야. 어, 난 자신이 없어. 하나도 어렵지 않아. 할수 있어. <연> 한번 해봐. 할수 있어. 할수 있다고. 할수있다 얘들아, 한꺼번에 말하니까 못 알아듣잖아. 그러니까 뭐라고? 아니, 아니 우리가, 우리가 도와줄게. 도와줄게. 좋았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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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번엔 다 같이 별을 다는 거다. 그렇죠. <laughs> 아, 주 잘했어! 내가 하늘까지 뛰어오르다니! 디거 도와줘서 고마워! 고맙긴 뭘! 정말 멋지지 않니? 모두 힘을 모아서 우리 별자리를 함께 만들었다는 거 우리 별자리는 보면 볼수록 멋있는 거 있지 반짝반짝 예뻐 <objectively> <única> <laughs> <시스템> 멋있다